풍, 풍선 껴요?
아니, 풍선 빼고, 고글, 전자파 밴드, 뭐.
형 풍선 낀 것 같은데?
아이, 뭔 소리야. 풍선 없어.
어? 그 뭐, 머리 위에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어? 아, 뭐야. 아, 진짜네. <laughs> 아니, 아니, 잠 아니, 속이려고 한 게 아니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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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이려고 한 게 아니야.
어어어어? 어? 와, 진짜 사람을 어떻게 이렇게 속일 수가 있어요?
아, 아니. 아, 나 저거 전자파 밴드 위에 그건 줄 알았어, 보라색.
풍선 못 끼지?
아, 풍선 끼지 말라니까.
아, 맞다, 맞다, 맞다. 밴드 못 끼지? 어, 이거 껴야겠다.
아, 그냥 아무거나 쳐 끼시면 안 돼요?
아, 제 계정이 아니에요, 이거. 자, 이렇게 하면 됩니까?
네, 오선입니다, 오선.
하...
아, 샤나님 감사합니다. 레디요.
갑시다.
자, 오선 백 개.
고글? 아, 아, 고글 안 꼈는데?
아, 괜찮아요. 눈 감고 가세요, 그냥.
그거 칠십 개 이따, 이따가 해드릴게요. 아, 형, 이거 바꿀 수 없어요?
뭘요?
셋이 아체?
아, 야, 바꿀 수 있다니까?
아, 돼요?
예.
오케이, 오케이. 아, 왜 막아요?
아, 뭐가요?
뭐가요, 제 거예요, 그거. 왜 그러세요?
예? 아!
아, 씨발! 아, 재미없네! 아! 아.
게이드. <clears throat>
자, 영 대 일.
이거 오선제입니까, 이거?
예, 오선제입니다, 오선제.
예, 오선제 일 대 영.
예.
자, 여러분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 맵은 이걸로 쭉 가는 거죠.
네네.
아, 와, 이게 뭐냐? 아, 맞다, 고글, 아.
어? 아, 잠깐만, 잠깐, 잠깐.
어? 와, 이거.
휴. 휴.
어, 뒤로 빼기 없습니다. 아, 바나나.
오지 마세요.
왜요?
아니, 아니, 저기요.
예?
아, 그런 거 쓰지 마세요.
예. 아, 뭐가요? 아니, 왜 빨아요? 아.
아, 안 돼!
<laughs>
아!
이 대 영.
저 기분 좋아요? 그러다가 지면은 제 기분 나쁘겠다. 그쵸?
예, 엄청 나쁠 것 같아요.
예. 예, 지금 막, 지금 다 이긴 것 같고 막 그러죠. 딱 그 느낌 그대로 가면 좋겠는데.
<laughs>
근데 갑자기 제가 초인적인 힘을 발휘해가지고 제가 역전해버리면 진짜 족같겠다. 그쵸?
예, 그쵸, 그쵸, 그쵸.
예.
아, 벌칙 같은 건 없어요, 이거.
벌칙, 벌칙이 뭐 별풍 못 받는 게 별, 벌칙이지 뭐.
아, 그쵸, 그쵸, 그쵸. 아, 잘 있어.
음.
아, <laughs> 아니.
음, 잘 가.
아니, 바리게이트 싫어해요, 이거? 음, 응, 잘 있어. 아, 이거 백, 백미, 백미 하면 비매라서 안 될걸요? 안녕. 아, 아, 잠만.
응, 잘 가.
와! 와, 뭐냐? 아니, 뭐예요, 이게.
아니, 뭐가요?
와, 어이가 없네.
아까 말했죠. 이렇게 승승장구하다 갑자기 지게 되다가, 어, 남의 별풍선 받으면 진짜 족같은 거. 제가 그거 알려드릴게요.
아,
자, 레디, 레디 하세요.
설마 이대로?
아, 뭐야, 이거.
아, 이게 뭐야, 이거.
음, 꺼져?
음, 싫어?
응.
응, 꺼져.
응, 싫어.
응, 꺼져.
응, 싫어.
어, 씨발. 아, 비매너 새끼.
<laughs>
아니, 아, 안 보인다고, 흰색. 아.
아, 아, 진짜 안 보여. 진짜 안 보여. 응, 꺼져.
어, 꺼져. 어, 먹물 먹어. <laughs>
<laughs> 아니, 뭐 하십니까?
아니, 이거 입에 아직도 안 끝났었어? 예미.
오르막길, 내리막길.
응, 니 스쿼드 곧 내리막길이야.
응, 응, 네 얼굴 상수. 아,
응, 꺼져. 응, 꺼져.
응, 싫어.
응, 꺼져.
아, 진짜 꺼질게.
<laughs>
<laughs> 응, 꺼져.
어, 어, 씨발, 놀래라. 응, 응.
어, 씨발. 까- 아, 개 아깝고.
응, 응, 블로킹이야.
응, 응, 안녕.
응. 응, 이거 먹어. 응, 잘했어.
응, 잘 가.
응,
응,
응.
응.
어, 씨발, 야, 야, 야!
응, 응, 응,
와, 차가 안 가잖아, 이거는! 와! <laughs> 아니, 아니, 씨발. 아니, 씨발. 와!
이거 몰랐지.
와, 예상 못했다. 나 진짜 미사일이다, 물팔인 줄 알고 쉴드 두 개. 그래, 뭐, 이거는 인정한다. 어, 지렸다. 일 대, 네, 일 대 삼이요.
삼 대 일인가요? 아, 뭐야, 이 맵.
응, 꺼져?
응, 싫어?
알았어. 와, 그러지 말자.
아, 두 개는, 두 개는 가능하죠. 응, 내 거.
음. 아, 쥐 미친 새끼가.
어? 응, 잘 가.
알았어.
잘 가.
어. 어, 잠깐만, 야.
예?
<laughs> 잠깐만.
왜, 왜,
에? 아, 잠시만요.
왜, 왜? 아, 게임 끝났네요, 이거.
아니, 잠깐만, 이거, 이거 뭔가 잘못됐는데요?
어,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잠깐만요. 형님!
아니야. 어, 그런 거 없어.
형님, 그러면, 형님, 잠깐만, 그래, 그래, 그 앞에서 잠깐만 기다려주시라도. 형, 아씨. 어? 뭐지? 이걸?
아, 씨발.
<laughs> 저기요. 아니, 쥐랑 뭐 하세요?
아, 그냥 기다리고 있었죠.
아, 기, 진짜 기다렸어요? 어.
예, 제가 너무 점수를 많이 딴 것 같아서.
아, 혹시 쥐한테 치인 게 아니고요? 저기, 쥐한테 치였죠?
아니, 안 쳤는데요.
<laughs>
괜히 봐줬네.
아, 저도 봐드릴게요. 제가 좀, 그, 우세한 상황이면 봐드리겠습니다. 아, 잠깐만, 이맵 뭐요?
예, 아스야. 아, 저도 이거 몰라요.
리그맵 아니에요?
맞긴 맞아요.
어. 아, 당신 리그 안 나갔죠?
예, 아, 저 이번 시즌 안 나갔어요.
<laughs>
<laughs>
아, 씨발, 잠깐만! 아, 씨발!
응, 그딴 거 없어.
아이, 잠깐만요. 아니, 이거 뭐야, 이게.
응, <laughs> 그런 거 없어.
아니, 이게 어딨어?
응, 거기 있어.
와.
아니, 안 보이시는데요? 어?
응, hi. 응, 하.
하이.
응, hi.
어. 아, 그거 오바지.
응, 꺼져.
아니, 오바지, 이거는. 야!
왜?
아니에요. 아!
아니, 왜요?
아, 이거 오바죠, 이거는.
뭐가요? 왜요? 아, 나, 나, 그런 거, 그런 게 어딨어요?
에헤이, 그, 캠 세 개 이상 긁으면 안 됩니다. 여기요.
아, 나 다섯 개 먹었는데?
<laughs>
<laughs> 리그, 아, 리그 룰이라? 아, 리그 룰이 두, 그래? 근데 이거 리그 아니잖아.
그쵸. <clears throat> 음흠. 심했어요.
예? 아니, 근데, 그, 왜, 왜 안 돼요, 근데 그게?
몰라요. 공방에서도 안 돼요.
헐, 그런 게 있어?
몰라요, 저도.
응, 꺼져.
어, 싫어?
응, 알았어. 그러면은, 그러면, 어떻게 할까? 이렇게 하자.
아, 좀 가요.
아, 씨발, 잠깐, 뭐야!
응, 잘 가. 응, 잘 가.
응, 또 떨어져.
응, 아니야.
아, 우리, 우리 비웃지 마세요, 여러분. 비웃지 마세요. 고소합니다. 아, 씨! 아, 뭐요, 야. 하...
<laughs> 이건 질 수가 없다, 이건. <laughs> 질 수가 없다.
아.
아니, 왜 안 와요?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니, 아니, 미, 아니, 미사일이 안 맞아요.
<laughs>
하...
사, 어, 사 대 삼.
아, 하나만 더 따면은, 아, 매치네요. 아주 긴장감 있겠어요.
그러네요. <clears throat> 아, 근데 이걸 럭키팡 안 터지나, 이거?
음, 꺼져?
음, 싫어. 아!
음, hi.
응, hi.
음.
아, 이거 번개.
뭐요?
뭐가요?
뭐가요? <laughs> 아, 예, 왜, 춤춰요.
예? 아, 그냥요.
응, 잘 가. 응, 잘, 아!
응?
아, 뭐, 새로운 아이템인가?
아니, 왜 사람을 내팽개쳐요?
응, 꺼져.
응, 꺼져. 와! 오, 오. 이겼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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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아, 나이스. 와,
어.
와, 와.
야, 실, 실드스도 적겠다.